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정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시편 27편 4절로 6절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다윗이 바라는 한 가지 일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람마다 자기 속에 바라는 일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을 많이 벌어서 원 없이 쓰다가 죽었으면 하고, 어떤 사람은 권력을 가지고 어깨에 힘주면서 한번 폼나게 살고 싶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평범하게 살더라도 건강만 했으면 좋겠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 소원이 원대하기도 하고 소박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를 말했는데, 그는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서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다윗이 말하는 여호와의 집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집이라는 말은 무엇인지 모르게 안정감을 줍니다. 그래서인지 한국 사람들은 유별나게 집에 대한 애착이 많습니다. 살면서 우리나라는 특히 아파트 투기라는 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집에 대한 애착이 크기 때문입니다. 과거 우리나라는 집을 통해 대가인지 평민인지 아니면 머슴인지 구별하기도 했습니다. 대가댁과 머슴집은 외형으로 바로 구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집이 다 똑같은 구조로 짓다 보니 집값으로 빈부를 가름하는 일이 생겨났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라도 똘똘한 집을 소유하는 풍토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진실로 사람의 가치 기준을 집값에 둔다는 것은 참 불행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부부는 타워 팰리스에 사는데 100평 가까이 되는 집에서 살면서 자녀들이 출가하고 나니까 집에는 노부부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식들은 미국에 가버리고 두 부부만 우두커니 살면서 추운 겨울에 난방비 절약하느라 안방에 돌침대에만 히터를 켜놓고 사는 부부를 보면서 마치 큰 집을 이고 사는 달팽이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기 평생에 한 가지 바라는 일이 있다면 죽음을 맞이할 때라도 요양원이나 병원에 갇혀서 산소 마스크 쓰고 죽는 것이 아니라 햇살이 비치는 하늘이 보이는 평화로운 곳에서 자연과 함께 심호흡하면서 가는 것이 하나님께 바라는 한 가지 일이라고 했습니다. 너무나 비교되는 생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우리 국민이 집에 집착하는 것을 보면 어쩌면 우리 국민은 과거 셋방살이의 서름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다윗도 자기 성전을 가져보지 못한 것 때문에 평생 아쉬움을 갖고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의 특권을 아들 솔로몬에게 주셨기 때문에 다윗은 법궤가 안치된 성막을 성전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누구보다 여호와의 집을 사모하며 평생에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면서 사는 것이 소원이라 했습니다. 그 이유를 성경에서 찾아보면 이렇습니다. 다윗은 기도 응답의 처소가 여호와의 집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시편 3편 1절로 4절에 보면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라고 기록했습니다. 이 시편 3편 1절의 표제를 보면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라고 쓰여 있습니다. 당시 다윗은 다른 사람도 아닌 자기 자식에게 반역을 당했습니다. 그러자 평소에 자신에게 충성을 맹세하던 신하들조차 새 권력에 눈이 어두워 다윗에게서 등을 돌렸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예전에는 다윗이 행차하면 환호하던 사람들이 비난을 퍼부으며 저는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라고 조롱까지 했습니다. 웬만한 사람 같으면 하나님이 저를 버렸다는 사실에 낭망할 수밖에 없었지만 다윗은 오히려 하나님을 자신 있게 소개하며 그들에게 카운터 펀치를 날렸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방패나 영광 그리고 머리를 드시는 자, 이 모두는 안정감이요 든든함이 배어 있습니다. 너희들이 뭐라고 말해도 하나님은 내 편이요 이런 환난에도 불구하고 끝내는 나의 머리를 들어주시고야 말 것이라고 확신 있게 믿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4절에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라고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인생의 쓴맛이 느껴져 힘들 때나 전후 좌우를 둘러보아도 빠져나갈 수 없는 환난 가운데 있을 때, 그럴 때일수록 여호와의 집을 찾아야 합니다. 여호와의 집에서 위에 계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함으로 마음의 소원을 이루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비대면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성산에 마음껏 오지 못하고 집에서 예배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짐으로 여호와의 집을 더욱 그리워하게 합니다. 이를 통해 알곡과 쭉정이도 저절로 가려지고 이제는 지속 가능성이 아니라 생존 가능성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우리는 코로나를 통해 물질의 많고 적음이 행복의 척도가 아님을 알게 되었고, 현대 문명의 몰락은 대량 생산으로 대량 폐기물을 가져오기 때문에 지구 환경으로 몰락하게 된다는 사실도 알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은 어떤 경우든지 상황에 상관없이 생명신앙에 초점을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을 떠나는 사람은 삶이 어려워서도 떠나지만 삶이 풍요롭고 평안해서도 떠납니다. 어떤 이유든지 떠나는 사람은 방황할 수밖에 없고 요한복음의 둘째 아들처럼 결국엔 만신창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호와의 집을 떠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